정부가 진짜 돈을 얹어주는 통장이 있어요. 아직도 모르면 이건 진짜 손해예요. 아동이 매달 조금만 넣어도 정부가 최대 10만 원까지 현금으로 같이 저축해주는 통장, 바로 디딤씨앗 통장입니다. 예를 들어 아이가 5만 원만 저축해도 정부가 10만 원 추가, 그래서 매달 15만 원씩 쌓이고요. 만약 10만 원을 저축한다. 정부가 그래도 10만 원 꽉 채워 넣어줘서 매달 20만 원씩 자산이 쌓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 돈을 아무데나 못 쓰는 게 아니라 만 18세 이후에 학비, 자격증 취득, 취업 준비 비용, 주거 보증금 같은 진짜 필요한 곳에만 쓰도록 딱 잡아줘요. 근데 만 24세가 되면 그때부터는 현금으로 아무 때나 자유인출 가능합니다. 사실상 예적금, 정부 지원금, 미래 자립자금 3종 세트예요. 신청 자격도 생각보다 넓어요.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보호시설 아동이면 웬만하면 거의 다 됩니다. 그리고 몰랐던 사람 많을 텐데 후원도 가능해요. 내가 원하는 아동에게 매달 기부하면 그 아이 자산이 훨씬 빠르게 쌓입니다. 미래 준비하는데 진짜 큰 힘 돼요. 정리하면 아동이 조금만 넣어도 정부가 매달 최대 10만 원을 현금으로 얹어서 같이 넣어주고 18세 이후 쓸 수 있고 24세부터는 현금 자유사용. 이거 가능한 대상이면 무조건 해야 돼요. 몰라서 못하는 순간 나중에 피눈물 납니다. 자세한 신청 방법이랑 잔액 조회하는 법도 같이 정리해놨어요. 지금 바로 확인하고 놓치지 마세요.